진짜 어리신 분이었거든요.
아.
손그림이랑 손편지를 주신 거예요. 그림을 그리고 옆에다가 이제 감규리 십칠 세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그 옆에 뭐라 적혀 있었냐면은 보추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두 글자로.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알다시피 서코 완판했습니다. 와! 여장도 예상했냐고? 아니요, 나 진짜 예상도 못했지. 사실 이제 처음 판매하는 날 트위터에 사진이 이제 올라오는 걸 봤거든? 야, 근데 줄이 엄청 긴 거예요. 사실 지금까지 서코를 다니면서 줄이 이 정도까지 서는 걸 본 적이 없어, 진짜. 코미케 가면 진짜 일본의 초유명 작가들 부스가 약간 저런 느낌이었거든? 군단님이랑 유아님도 말씀하시기를 진짜 행사 뛰면서 이런 거 처음 봤다고 할 정도로 진짜 좀 레전드긴 했어. 이것도 말을 하자면 감귤이가 발주를 진짜 조금 난 건 아니거든요? 백 개 넘게 넣었어. 그 스탠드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오십 개 막 한 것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몰랐으니까. 이번 부스가 좀 성공했잖아? 성공 요인 중에 몇 개 좀 예, 오늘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유명한 장르는 부스가 많잖아. 뭐 예를 들어 홀로라이브, 블루아카이브, 원신 이거는 부스가 많아서 돌아다니면서 그냥 이제 골라도 되거든. 근데 이제 감귤의 부스는 이걸 하나밖에 없잖아요. 여기는 매진되면 절대 못 사 라는 좀 뭐 약간 좀 군중 심리가 있었던 것 같은 게, 일단 줄이 길어지잖아. 그러면 일단 줄 서려고 하는 게 있어. 왜냐면은 품절 될 것 같잖아. 와, 근데 좀 감동이다. 나 첫날에 그 집에 있었거든요. 집에서 막 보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어, 진짜 요 정도로 좋아해 줄 줄 몰랐어가지고 눈물이 나더라고. 아, 맞아. 나 이거 말씀드렸는데 그 군빠빠하고 현실 돈에 꽂은 분이 있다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꽤나 큰 금액을 줬다더라고. 만 원 뭐 그런 거면은 받고 할라 했는데 너무 큰 걸 안 받을라 했다는 거야. 근데 이제 그래서 받아달라 해가지고 받으셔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아, 너무 많이 받았는데 이거 어떡할까요? 그래서 아, 그거 그러면은 작가님들한테 드린 거니까 그걸로 이제 맛있는 거 드세요 해서 회식을 제대로 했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원래가 열 시에 입장하고 일반 입장이 열 시 반부터인데 그게 밀려서 열한 시부터 입장했대. 그런데 열한 시 입장했으면 이미 굿즈 다 팔렸어. 아, 바로 나오잖아. 다른 부스 줄 서 있는데 벌써 심상치 않은 그 부스. 확실히 좀 시선 강탈이긴 했어. 게다가 줄이 그렇게 서 있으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안 보일 수가 없죠. 아무튼 이제 그거더라고. 작가님들 얘기하는데 팔기도 전에 이미 줄이 행사장 절반까지 줄이 서 있었대. 그 부스 앞에. 그러니까 앞에 오십 명이 말이 안 되잖아. 장패드가 남은 수량이 삼십 개인데 이미 오십 명이 줄을 서고 있으면은, 아, 수면한 데가 진짜 그냥 그거였대요. 수면한 데는 아예 매진이었대. 그냥 없었다는데? 수면한 데는. 이분도 사실 몰랐는데, 어? 이거잖아. 빨리 들어왔으니 줄 생기기 전에 나도 샀음. 서코 부스 레전드. 남캐인데 다 팔림. 아니 진짜 미쳤다니까요? 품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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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절. 감사합니다. 나 이 정도까지 관심 가져줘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첫 번째죠. 그래가지고 다음번에도 더 열심히 뭔가 할 그 동기부여가 됐어. 번개장터 있다고? 아, 내가 봐야겠다. 지금 번개장터. 아니! 뭐야! 내가 에스씨에프 때 재판할 거야! 서울 코믹스 감규리 굿즈 삽니다. 티셔츠 안대 장패드. 어, 아, 잠깐만, 이거 바로 그래야. 몰래 몰래요. 팝니다. 연락해서 특별히 드리는 건데 티셔츠 십만 원에 드릴게요. 아, 유관님 오셨네. 아, 유관님 어떠셨나요?
아, 반갑습니다. 사실 첫날에는 굉장히 스무스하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오면 오는 대로 다 드리면 되겠구나 싶었는데요.
음, 맞죠.
한 아홉 시 오십 분 되니까 뭔가 뭔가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어, 뭔가, 이거 우리 줄인가? 뭐지? 사람이 막 오네?
<laughs>
막 이런 느낌이죠. 다 팔린 다음에도 막, 어. 사람이 많았다던데요?
아, 맞아요. 품절이라고 적혀 있는데도 뭔가 이제 아, 이거 품절인가요? 하면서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 못 믿는 거지. 현실 부정부터 시작해서 이제 슬퍼하시는 분도 계셨고.
유관님이 이제 행사 짬바가 굉장히 좀 되시잖아요.
아, 네.
약간 오늘 부스 정도의 줄은 얼마나 희귀한 정도였나요?
이 정도의 줄 인파를 여태까지 딱 한 번 경험해봤는데 블루아카이브에 유명한 분 한 분이 계세요. 제가 그때 도우미로 갔었는데 그 줄보다도 근데 더 길었던 것 같아요. 저는 느꼈던 건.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사실 서코 자체가 이 차 창작이 대부분이잖아요. 저희가.
맞죠, 맞죠.
규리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 차 창작에서 어떻게 보면 최초의 시도였을 텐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죠. 이제 규리님이 A부터 Z까지 다 지원을 해주시는데 성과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하지, 이걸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사실 저 시작할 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적자 나도 이벤트 느낌으로 할 거니까 적자 나도 돼요. 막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처음에 제가.
진짜 저는 그러고 싶진 않았었기 때문에 아크릴도 아마 삼십 개인가 뽑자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아마.
아, 맞아. 처음에 막 백 개요? 백 개 너무 많지 않나? 막 이러고, 어.
한 번도 백 개를 뽑아본 적이 없고 업체분도 제가 백 개 뽑는다니까 약간 조금 이제 놀라는 눈치셨거든요, 실제로도.
심지어 이제 다 합쳐서 백 개가 아니라 종류당 백 개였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크릴 가격들도 제가 이번 좀 싸게 다 편성을 했잖아요, 적으로.
맞죠. 저희 부스도 엄청 싸게 판 편이죠, 나름. 이번 서코가 그 약간 유관님이 어찌해서 약간 좀 총대를 좀 매게 됐거든요. 다른 작가님들도 물론 이제 일러 많이 작업했는데 앤솔로지가 좀 컸죠. 유관님이 좀 총대 맨 게.
앤솔로지는 제가 디자인부터 이제 내지 들어가는 이제 템플릿이나 안에 들어가는 구성 내용, 그리고 타이포 디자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다 제가 총괄을 했었고, 앤솔로지야 뭐 몇 번 표지 디자인을 많이 해봤으니까 상관없었는데 이제 근데 약간 욕심이 좀 생긴 거예요.
음.
저희가 약간 안에 뭔가 이것저것 되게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거.
음흠. 근데 진짜 구성이 너무 알찼어요.
문제는 제가 이거 작업 착수했었던 시간이 언제였냐면 진짜 팔월 초였거든요. 말이 두 달이긴 한데 발주를 계산하면은 사실상 이제 한 달 반?
맞죠. 발주 몇 주 전에 해놔야 되니까.
그래서 양이 어떻게 됐냐면 이제 표지 하나, 장패드 일러스트용 하나, 그리고 포토카드용 하나.
음흠.
일단 이렇게가 기본이었고, 이제 거기에 이제 슈퍼토파랑 지레게 아크릴 하면은 일러스트 시안이 좀 다섯 개가 나와요. 하다 보니까 갑자기 욕심이 나는 거예요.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제 마지막 장에 약간 그 맥심 같은 거 보면은 약간 시크릿 페이지가 있거든요.
아, 맞죠.
약간 욕망을 좀 굉장히 많이 담았거든요. 개인적인 욕망을.
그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거기 파트는 제가 규리님한테서 검수를 안 받고 그냥 제 노빠꾸로 달렸던 거라서 사실
나 완성되기 전까지 못 봤음. 그리고 좀 기억에 남았던 그게 있나요?
한 분이 다 팔고 저희가 정처 없이 그냥 핸드폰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네, 저를 보고 "규리님이세요?"
아, 네.
라고 하는 거예요. 저, 저는 아니에요. 저는 부스 판매원이에요. 하면서 바로 이제 말씀드렸는데 근데 보통 생각이라면은 이제 "규리님 계시나요?" 라고 보통 물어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를 보고 규리님이라고? 이 널찍한 저를 보- 보고 아 이건 좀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하면서 네.
<laughs> 감귤이 모르는 사람 아니야? 그거 물어본 사람?
굉장히 그 당황스러웠어요. 그냥 그 자체가 그냥 어.
맞다고 하지. 네, 제가 감귤입니다.
진짜 어리신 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랑 같이 오셨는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이제 책을 샀는데 이쪽에 야한 거 있는데 이거 벌써부터 얘한테 안 좋은 교육 시킨 것 같아가지고
잼민이. 에? 아닙니다. 오토코노코를 좋아했다면은 이미 다 알 거 아는 애일 수 있어.
걔가 물건을 받고 규리님 전달해달라고 손그림이랑 손편지를 주신 거예요.
네. 아. 아, 그 연락했던 게 그거구나. 너무 귀여운데?
딱 그림체 보니까 진짜 어린 애인 거예요, 보니까.
어, 맞아. 사진을 봤거든요.
그림을 그리고 옆에다가 이제 감규리 십칠 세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그 옆에 뭐라 적혀 있었냐면은 보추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두 글자로.
<laughs> 엄마랑 왔어요, 엄마랑?
네, 엄마랑 같이 왔더라고.
죄송합니다. 그 어머님, 그, 그렇게 됐다. 아, 선생님! 다시 한번 이번 서코 관심 가져주고 그 사주신 분, 멀리서 오신 분, 못 오신 분도 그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이벤트 많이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